안녕하세요. 삶의 깊은 의미와 감동을 찾아가는 여러분의 동반자입니다. 오늘은 우리의 가슴을 울리고 잊고 있던 소중한 가치를 다시금 깨닫게 해줄 아주 특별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기억을 잃은 노인이 기억하는 단 하나, 사랑하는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슬픔만을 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빛나는 사랑의 힘과 인간 존재의 숭고함을 일깨워주는 감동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가슴을 따뜻하게 채워줄 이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세요. 우리의 삶은 기억으로 채워집니다. 과거의 아름다운 순간들, 소중한 사람들과의 추억, 그리고 우리를 성장시킨 수많은 경험들이 바로 우리를 이루는 조각들이죠. 하지만 만약 이 기억들이 하나둘씩 사라진다면 어떨까요? 자신의 이름조차 가물거리고 가족의 얼굴마저 낯설어지는 고통스러운 상황에 직면한다면 우리는 무엇으로 삶의 의미를 지탱할 수 있을까요? 치매는 우리 모두에게 두려움의 대상입니다. 소중한 기억들이 하나둘씩 사라지고 자신마저 잊혀져 가는 고통스러운 과정이라고 흔히 생각하죠. 하지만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치매라는 병마 앞에서도 결코 사라지지 않는 더욱 찬란하게 빛나는 사랑의 기적을 보여줍니다. 기억의 미로 속에서 모든 것이 희미해져도 단 한 사람, 사랑하는 사람의 얼굴과 그 사람과의 추억만큼은 선명하게 붙잡고 있는 노인의 이야기입니다. 이 노인의 삶은 단순한 개인의 경험을 넘어 우리 모두에게 사랑의 본질과 인간관계의 소중함을 되새기게 하는 깊은 울림을 선사합니다. 여러분은 이 이야기를 통해 어떤 감동과 교훈을 얻게 될까요? 우리는 종종 잊어버리곤 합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물질적인 성공을 좇으며 어쩌면 가장 소중한 가치를 등한시하고 있지는 않았는지요. 사랑은 보이지 않지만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을 지탱하고 때로는 모든 역경을 이겨내게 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이 노인의 이야기는 바로 그 사랑의 본질을 우리에게 다시금 일깨워줍니다. 세상의 모든 것을 잃어도 사랑하는 사람만은 잊지 않는다는 것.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삶의 의미가 아닐까요? 인간의 뇌는 수많은 기억들을 저장하고 분류하는 놀라운 기관입니다. 하지만 치매는 이 섬세한 시스템을 망가뜨리며 마치 도서관의 책들이 무작위로 사라지는 것처럼 우리의 소중한 기억들을 앗아갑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아니 어쩌면 당연하게도 가장 깊이 뿌리내린 감정과 연결된 기억, 즉 사랑하는 이에 대한 기억은 마지막까지 남아있곤 합니다. 이는 사랑이 단순히 인지적인 기억을 넘어 영혼의 가장 깊은 곳에 각인되는 강력한 힘을 가졌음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이 이야기는 치매를 겪는 수많은 가족들의 현실적인 어려움과 그 속에서도 피어나는 숭고한 사랑을 담고 있습니다. 치매 환자를 돌보는 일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육체적, 정신적 고통은 물론이고 사랑하는 사람이 점차 변해가는 모습을 지켜봐야 하는 슬픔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이가 나를 알아보지 못할 때의 상실감, 반복되는 질문에 지쳐갈 때의 무력감, 그리고 미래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까지 가족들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을 감내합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 속 가족들은 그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사랑하는 이를 향한 헌신과 배려를 멈추지 않습니다. 그들의 사랑은 어떤 어려움도 극복하게 하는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환자의 곁을 지키며 잊혀진 기억의 조각들을 다시금 맞춰주려 노력하고 때로는 눈물로, 때로는 웃음으로 서로를 위로하며 이 고난의 길을 함께 걸어갑니다. 그들의 헌신적인 사랑은 병마를 이기는 가장 강력한 약이 됩니다. 영화 장수상회에서 우리는 까칠한 노인이 뜻밖의 사랑을 만나 삶의 변화를 겪는 따뜻한 이야기를 통해 세대 간 공감과 가족의 소중함을 일깨워주는 감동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영화 그대를 사랑합니다 에서는 치매에 걸린 아내를 향한 변함없는 사랑을 보여주는 노부부의 이야기가 인생의 희로애락을 다양한 색깔로 담아내며 깊은 감동을 선사했죠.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바로 이러한 영화 속 감동을 현실에서 마주하는 듯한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사랑은 시간을 초월하고 기억을 뛰어넘어 존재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죠. 수많은 영화와 문학 작품들이 사랑의 위대함을 이야기하지만 이 노인의 이야기는 그 어떤 허구보다도 강력한 진실을 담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인간의 가장 본능적인 감정인 사랑이 모든 것을 극복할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치매 환자를 돌보는 것은 가족만의 몫이 아닙니다. 이웃과 사회의 따뜻한 관심과 지원이 절실합니다. 실제로 많은 지역사회에서는 치매 환자와 가족을 위한 다양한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치매 안심센터는 환자들을 위한 인지, 훈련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가족들을 위한 상담과 교육을 진행하며 치매 가족 모임을 통해 정보를 공유하고 서로를 격려하는 활동을 지원합니다. 약사, 슈퍼마켓 주인 등 우리 주변의 평범한 이웃들이 치매 노인을 돕는 따뜻한 사례들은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여전히 따뜻한 사랑으로 가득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잃어버린 길을 헤매는 노인을 집까지 바래다 주거나 약을 제대로 복용했는지 따뜻하게 확인해주는 작은 관심이 치매 환자와 그 가족에게는 이루 말할 수 없는 큰 위로와 힘이 됩니다. 이러한 작은 관심과 배려가 모여 치매 환자와 가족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더 나아가 우리는 치매에 대한 사회적 인식을 개선하고 차별과 편견 없이 그들을 포용하는 문화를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치매에 대한 인식 개선의 중요성도 일깨워줍니다. 치매는 숨길 일이 아니라 질병이며 주변 사람들에게 알리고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감기에 걸리면 병원에 가듯이 치매도 하나의 질병으로 인식하고 적절한 치료와 돌봄을 받아야 합니다. 치매에 대한 올바른 정보를 얻고 초기 대응의 중요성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치매 초기 단계에 적절한 개입이 이루어지면 병의 진행을 늦추거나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치매 환자와 가족들이 겪는 어려움을 이해하고 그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함께 고민하며 서로 지지하고 정보를 공유하는 소중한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치매 예방을 위한 건강한 생활 습관의 중요성도 함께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뇌 건강에 좋은 식단, 꾸준한 운동, 적극적인 사회 활동 등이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기억하는 것, 그리고 그 기억을 통해 삶의 의미를 되새기는 것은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숙제입니다. 이 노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질문합니다. 당신에게 가장 소중한 기억은 무엇인가요? 당신의 삶을 지탱하는 단 하나의 사랑은 무엇인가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우리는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 곁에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따뜻한 마음을 전해보세요. 그 사랑이 우리의 삶을 더욱 아름답고 풍요롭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기억을 잃어가는 고통 속에서도 사랑하는 이의 존재만은 선명하게 붙잡는 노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이는 사랑이 단순한 감정을 넘어 우리의 존재 자체를 정의하는 근원적인 힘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어쩌면 우리는 너무나 많은 것을 가지려 하고 너무나 많은 것을 기억하려 애쓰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이 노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삶의 본질적인 가치, 즉 사랑에 집중하라고 속삭입니다. 복잡한 세상 속에서 길을 잃지 않고 우리의 마음이 진정으로 향해야 할 곳이 어디인지를 알려주는 등대와도 같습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삶의 진정한 의미를 다시금 깨닫고 우리 주변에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더욱 깊은 관심과 애정을 기울이게 될 것입니다. 그들의 존재가 얼마나 소중한지, 그들과 함께하는 매 순간이 얼마나 값진지를 깨닫는 것이야말로 이 이야기의 진정한 교훈일 것입니다. 치매라는 현실의 장벽 앞에서 좌절하는 대신 사랑의 힘으로 그 장벽을 넘어선 노인의 모습은 우리에게 희망과 용기를 선사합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던지는 질문이자 따뜻한 위로이며 동시에 삶의 소중함을 일깨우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의 마음속에 사랑이라는 아름다운 꽃이 다시 한번 피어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사랑의 힘으로 어떠한 어려움도 극복해 나갈 수 있다는 믿음을 갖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사랑이 언제나 가장 밝은 별처럼 빛나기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